할머니.
와요. 아야야, 뭐 찍으러 와?
할머니 찍으러 왔죠?
말하고, 할머니 지금 마구로. 들어 빠져 화장도 안 하고 이렇게 하고 앉았는데. 서울이, 서울에서 여기 어디라고 자꾸 땡겨놨노? 힘이 들어서 어찌 땡겨요?
우리 할머니 예쁘게 찍어야지.
그건 뭔데? 녹음기라?
네, 카메라야 이것도.
아이고 못해라. 카메라.
할머니 드리고 갈까요?
나 사진이 더럽게 나와. 선비 사진 열 번 찍어도 그 꼬라지 나오던데.
<laughs>
사진이 참 안 나와.
오늘 할머니 머리하러 가세요.
응? 머리 안 하기라. 어디 나가기 싫어. 머리 어땠어? 뭐 요리 딱 단발 해가 있지.
오늘 저기 파마하러 가요.
아니 아니야.
예쁘게 하시면 좋죠.
더 이쁘게 하려면 모자 딱 쓰고 있으면 돼. 힘들어서 이제 아무것도 하기 싫어.
머리는 미장원에서 해주는데요, 뭐.
귀찮아.
할머니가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앉아서 두 시간 앉아 굽는 그것도 여가 내라 이래.
저랑 같이 앉아 있으면 돼요.
어?
저랑 같이 앉아 계시면 돼요.
응? 안 하기로 내가 뭐 어디 가나 뭐 이렇게 하고 앉아있으면 어땠어. 단발머리 해가 앉는데.
할머니 머리가 비녀 꽂고 계셨어요?
아니요. 그때도 파마머리셨죠.
그게 몇 년도죠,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제, 제가 지금 사십구 년입니다.
어머님 결혼하신 게
스물여섯 살에 했으니까 칠십다섯이니까.
예, 예, 예.
예, 사십구 년이잖아요.
약 오십 년 전이라 치면.
예.
그리고 그때도 파마를 하고 계셨어요?
이게 파마 하셨어요.
할머니가?
아, 그때 멋을 내셨어요.
그럼 할머니는 그러면 시집 올 때 분명히 비녀셨는데, 시집 오실 때만 해도.
제 생각에 아마 오자마자 뭐 얼마 안 있어서 그렇게 파마머리 하셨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나중에 할머니한테 한번 여쭤봐야겠다.
음. 한번 여쭤보세요.
예.
예.
그럼
굉장히 미에 관심이 많으시고 미적인 감각도 있으시고 그래 놓으니 저들은 맨날 옷 잘 못 입는다고 맨날 뭐라 그러셨어요.
음. 음. <laughs> 할머니 시집 오실 때는 비녀 했잖아요. 비녀.
응?
비녀.
비녀 다 어디 갔노 모르겠어.
예. 할머니 그러면 언제부터 비녀 뺐어요?
비녀 이내 뺐지 뭐. 비녀를 어떻게 찌르고 있는 거.
그럼 시집 오시자마자 바로 그냥 바로 단발머리로 하셨어요?
응, 한, 한 일, 이 년 있다 깎았어.
일, 이 년 있으시다가 음.
이대에서 개명을 많이 했어요. 우리 시삼촌이 부산시장 하시고 경남지사도 지내시고 개명을 하셔가지고 참 개명을 많이 하셨어.
음, 그래서 그래서 비녀도 바로, 바로 빼시고 머리를 단발머리로 하셨구나.
일찍 개명했어요, 집에. 예. 예, 예.
비녀가 어디 갔는지 모르세요? 그럼 비녀?
어?
비녀.
몰라, 비녀 왜 놓고 내 던져버렸지 뭐.
<laughs> 내 던져버렸어요.
비녀 그 마음으로. 비녀 안, 안 꽂은 적 얼마나 되는데.
예전에 비녀 하는 거보다 머리 짧은 게 나았었어요?
어. 나 편하지 뭐.
아,
비녀하면 머리를 따가지고 요래 꽂, 꽂아야 되고, 이 얼마나 편안하고 막 석석석 삐고 하고 뭐.
음. 그러면 그 시집 오셔서는 한복 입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한복 입었지.
그럼 한복을 또 언제 벗으셨어요, 그러면? 시집 오고 나서 바로요?
한복도 한 몇 년 입었지요. 시집 오고 나서도 몇 년, 그때는 한복 입었지. 이제 몇 년 후에는 이제 이런 치마 같은 거 입고 왜 세다 같은 거 걸치고 했지.
음.
몇 년 동안 한복 입었지.
아, 그거는 그렇게 해, 해야 되는 거.
그때는 다 한복 입는 게 뭐 추세인데 할 수 있나.
파마를 몇 살 때 하셨나요?
파마 젊을 때는 파마를 아, 거의 안 했어요. 파마 안 했죠.
그렇죠. 예, 젊었을 때는 안 하셨을 것 같고.
예, 예.
예.
젊을 때는 안 했고 사십 대 넘어가지고 파마를 했죠. 파마, 파마. 그때도 파마를 사십 대 돼서도 파마를 잘 안 했을 거예요.
음.
음.
그 파마하면 할머니가 뭐라고 안 그러셨어요?
할머니 당신이 저보다 뭐 훨씬 더 미리 파마하셨는데 뭐. <laughs>
<laughs> 아, 할머니만 더 깨셨구나.
예.
예전에는 파마하면 막 뭐라 그러, 제가 제 어렸을 때 기억에 아버지가 예, 예.
아, 그건 저 쪽진 머리 그랬을 때 어른들이 뭐 그랬을 수 있는데 어머님은 당신이 워낙 개명을 하셔서 뭐 당신 미리 미리 저보다 미리 파마를 하셨는데 저는 그때까지 뭐 생머리로 입고 그랬지.
음, 오히려 어머님이 더 보수적이셨네.
어, 뭐 보수적이라기보다도 오글오글 파마하는 게 싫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제가 저도 이제 오늘 이제 파마를 한, 한 삼 일 전에 해가지고 딱 아프리카 아줌마 맨처럼 빠글빠글 해가지고 지금 할 수 없이 드라이기로 한번 밀었습니다.
아, 음, 음, 네. 아, 어머님 직접 하신 거예요?
<laughs> 직접 했어요.
어머님 머리, 머리 혼자 잘하시는데?
음, 드라이기가 좋아가지고 내가 잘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러면 할머니 파마는 언제부터 하셨어요?
파마도 이내 했지 뭐.
그때요?
한, 한 몇 년 지나고 막 파마했어. 응.
아유, 그러면 신여성이셨네, 신여성.
어?
신여성이셨네.
아유 몰라. 나 그런 걸 시집 보내가지고 무슨 지랄 이 꼴짝에 산꼴짝에 모르고 보냈었고.
<laughs> 파마를 딱 하니까 할아버지가 뭐라 그러셨어요?
아유 쏘 하락해서 했어.
아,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하라고 하셨어요?
하락해서.
어, 할아버지도 되게 멋있으신데요?
모두 그때 개명 많이 했어 이 집에는.
음, 그래서 할머니 그래서 파마를 딱 하고 나오니까 맨 처음에 파마를 딱 하고 나오니까 어떠셨어요, 기분이?
응? 좀 몰라. 처음에는 야구지 뭐. 그동안 자꾸 길 나고 이제 자꾸 손질하니 그렇지.
<laughs>
처음에는 웃었던데.
아, 처음에 우스웠어요?
응.
<laughs>
편하지 뭐 파마하면.
아이고, 우스웠다.
응.
<laughs>
남자하면 빈 조져야 되고 귀찮고 딴고.
요렇게 비녀 꽂으셨다가 요렇게 파마 머리를 바꿔주셨네.
응. <laughs> 아주 현직 있을 때 우리 영감님 교직 있을 때 찍은 게다.
<laughs> 교육감에 그러실 때요?
응.
그러면 한 이거 이- 한, 한 사십 년 전인가요?
그때 그때 찍은 게라. 어, 어, 오래됐어.
할머니 머리가 파마한 머리가 아주 그냥 뽀글뽀글 뽀글뽀글 하시네.
<laughs> 옛날에 뽀글뽀글했지. 세조고 한번 가보지 좋대.
오늘 빠마 아이고, 오늘 빠마 예, 날씨가 좋아서 머리 하러 가셔야 돼.
들어있어. 점심 먹었어. 머리 안 가나 하기라. 아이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가만 내 방에 들어다니는 게 제일 좋다. 와 당신은 머리 안 하노?
예?
당신은 와 머리 안 해?
저 이거 한 건데요?
응?
한 거예요.
한기라?
어, 어르신 어제 저기 머리 오늘 해야 돼.
응? 안 했대?
저 팬들이 어르신 팬들이 이러고 다니면 안 어울린다고 정, 대연 정부가 이러면 안 된다고 지금 미용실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응? 응. 아이고 괜찮아 그만. 나 나가다 안 나가다 안 해. 이제 나가다 안 해. 응. 아이고 안 해, 안 할기라.
원장님이.
어, 어. 아이고 나, 나, 미, 미장을 가기 싫어.
이렇게 또 빼다가 가시면 더 저기 차 시동 걸어놓고 왔어.
어때?
지금 차 시동 걸어놨어요.
어? 아이고 괜찮아. 여름 어때서 단발해야겠는데 괜찮아.
안 돼. 어, 아니 여러
나가기 싫어 이제 진짜로.
열화와 같은 성의를 봐서 나가셔야 돼.
안 가, 안 가.
이제 더 이상 빠마 한 번, 이제 요번이 마지막이에요.
응?
어, 차 시동 안 추워.
가기 싫어. 응, 추워서 안 돼. 추워서.
오늘 되게 따뜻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 앉았어요.
어제
화투 쳐. 아무도 마 화투 쳐.
안 되는, 안 돼.
안 해.
오늘
어, 안 해, 안 해, 안 해. 뭐, 뭐, 내 머리 이랬다 그러고 못 나고 하나.
원장님 기다리셔.
응, 안 돼. 야, 이제 화투 쳐. 내 방 여기 제일 좋다, 따시고.
점심, 점심은 뭐 드셨어요?
밥 먹.
안 되는데.
시도 끄고 와, 갔어.
아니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안 돼.
응, 안 해. 추워서 안 해. 안 해, 안 할게, 안 해.
아까워서 안 돼. <laughs>
내가 어디 가려고 뭘 밤하겠는지.
아, 어디 가는 게 아니고
어.
이제 아무것도 하기 싫어, 참말로.
파마 조금만 하면은 예쁜데 안 돼.
아무것도 하기 싫어.
오늘 날씨도 좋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 이제는. 다 됐어, 이제는.
여기 조금만 나갑시다.
구십네 살 먹는데 뭐 하겠노?
어머님, 어머님 어제 돈 찾아오라 그러셨잖아.
어?
어머님 정말로 멋지셨잖아.
나 세수하기 싫어서 나도 안 씻었는데.
근데 아, 아 괜찮아. 나도 안 씻어도 괜찮아요. 나도 안 씻어도.
그래, 며느리 흉봐.
예, 돈, 돈 찾아왔어요, 어머님.
가자, 갑시다.
아이고, 참말로 귀찮아 죽겠다, 참말로.
요거만 입고. 그래도 어리 저기 며느님이 막 파워가 세다.
어머님이 어제 어제 가신다고 돈 찾아오라 그러셨어.
<laughs>
제가 그래서 가다가 돈 찾아 놔놨는데.
아이, 파마라고 하면 내가 어디 갈 낀데?
어?
어디 갈 낀데, 파마고?
어머님 뵈러 오겠다는 사람들이 줄, 어머님 뵙고 싶다는 사람이 줄을 섰어요.
어? 아, 줄을 서서 내 파마를 했다고 뭐 어디 뭐 그새기 할 끼가?
아이 그래도 파마하면 더 멋지시지.
그래.
에이?
제가 어머님 멋지신 모습 보고 싶어요.
맞다.
어머님이 멋지신 거 옛날에 멋지셨잖아.
아유, 뭐, 뭐 지금 내가 아무것도 하기 싫어. 나도 돈도 안 받았는데.
아유, 아유 어머님 오늘 안 바르셨지 날마다 바르셨잖아.
오늘 오늘 저기 빠마하면 세수해야 돼서 분 안 발라도 돼.
아이고, 귀찮아. 가기 싫어 죽겠다.
오늘 안 바르셨지 날마다 바르셨어.
여기 시동 켜놨거든요.
업에 안 간대.
여기라 여기 시동 켜놨어.
그래,
같이 갑시다.
읍에 가지 말고 요 가세요 어머님. 제 말은 좀 들으셔요.
제일 많이 어 거글래.
막 어거지로 자꾸 밀어붙이거든. 할 수 없이 들으셔. 예, 예, 아, 쑥, 쑥, 쑥.
다 됐네, 다 됐네.
뭐 아직 멀었어 어머님.
구십다섯 문데 머리도 언제 돼, 언제 되노?
예. 어머니 구십다섯 뭐 여섯인데 아직 사 년은 사 년은 더 계셔야 돼.
뭐라카노? 아이고, 저기 백수하라고.
어, 하느님이 백 살까지 잘 있다가 와라 하고 말씀하셨거든.
아이고, 쌍소리.
저도 사 년까지 해가지고 제 어르신 제 차 한번 바꿀게 바꾸고 한번 새 차 한번
응.
위청 간다, 위청 간다, 위청 간다.
타보셔. <laughs>
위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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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세요.
응.
어제 어머님이 머리 한다고 돈 찾아오라 그러셔가지고 제가 돈 찾아서 놨잖아.
응? 응, 응. 꼼짝 다 있어.
오늘 극하시지 안 그랬어. 맨날 빨래도 많이도 하시고 하셨는데 오늘 극하시네.
이제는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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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오늘 좀 귀찮아하시네.
댕기는 것도 힘들어.
어제 가시디
가만 저봐 들어, 들어앉아 놓는 게 제일 쓰다.
감기 기운이 좀 있으셨네. 그래 그래. 저녁에 주무실 때 티셔츠 꼭 입고 주무셔야 돼요.
응, 응, 응.
안 그러면 밤에 자다가 팔래 놓으면 내복만 입고 팔래 놓으시면 그만 감기 드셔.
그럼 머리는 와 그렇게 잘 풀리노?
어머님 석 달도 넘었어요.
꽁꽁 말해, 꽁꽁 말해, 꽁꽁 말해.
안 할라 안 할라 그러셔가지고. 석, 석 달도 더 됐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잘 가 있어.
잘 가긴 안주 안 갑니다.
근데 파망을 찍나? 말라고 또 그거 머리 찍는데 간다고 해야 이러고. 아유, 참이라.
갑니다. 천천히 갔다 올게요.
머리를 할머니 마음에 들게 할까요?
아이고, 내가 아무거나 해줘도 괜찮네. 나 그런 것도 몰라.
아이고, 우리 할머니 예쁘게 해줘.
<laughs>
할머니 머리 예쁘게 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차 막 그거 해서 차를. 아, 예, 예.
아무도 없네.
예, 원장님. 우리 원장님.
예.
여기 오셨네.
어디 갔노?
여기 계세요.
아이고, 뭐 또 왜 뭐 이렇게 까머리 해놓고 이쁘라고.
할머니 잘 계셨어요? 예, 예, 그렇지.
뭐또 지라시 요래 요래 씻어 또. 며느리가 파마가 오라고 사정을 한다.
여기가 할머니 단골인가요?
네?
여기가 단골이에요, 할머니?
예, 단골입니다.
예.
머리숱 많으신 거죠?
예, 머리숱이 많지.
저기 이랑 연세에 비해서는요.
머리숱도 많고, 노인이 뭐, 연세 이런 거만 정정하고, 세서 그렇지 뭐.
예.